현실적이고 논리적인 이에스티제이에게 도움이 되는 말, 책 추천. 이에스티제이는 종종 감독자 또는 수호자라고 합니다. 외향적 E. 이에스티제이는 사람, 활동 및 이벤트의 외부 세계에서 에너지를 얻습니다. 그들은 외향적이고 사교적이며 다른 사람들과의 교류를 즐기는 경향이 있습니다. 감지 S. 이에스티제이는 감각을 통해 얻은 구체적인 정보에 의존합니다. 그들은 현재의 현실에 초점을 맞추고 세부 사항에 주의를 기울이며 종종 실용적이고 현실적이며 실제적인 접근 방식을 선호합니다. 사고 T. 이에스티제이는 논리적 분석과 객관적 추론을 사용하여 결정을 내립니다. 그들은 판단의 공정성, 일관성 및 효율성을 중시하며 의사 결정 과정에서 감정을 분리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판단 J. 이에스티제이는 구조, 조직 및 질서를 선호합니다. 그들은 환경을 계획하고 제어하며 신속하게 결정을 내리고 종결을 추구합니다. 그들은 시간 엄수를 중시하고 목표, 지향적인 경향이 있습니다. 이에스티제이는 강한 의무감과 책임감으로 유명합니다. 그들은 자신의 약속을 진지하게 받아들이고 의무를 다하기 위해 노력하는 신뢰할 수 있는 개인입니다. 이에스티제이는 효율성과 생산성에 중점을 둡니다. 그들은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 작업을 조직하고 계획을 세우고 효과적으로 실행하는 데 탁월합니다. 이에스티제이는 삶에 대한 실용적인 접근 방식을 가지고 있으며 실용적인 가치가 입증된 솔루션을 선호합니다. 그들은 자신의 감각과 과거 경험에 의존하여 상황을 평가하고 결정을 내립니다. 이에스티제이는 종종 자신의 능력과 의견에 자신감이 있습니다. 그들은 자신의 생각을 표현하는 데 적극적이며 그룹 환경에서 책임을 지는 경향이 있습니다. 이에스티제이는 일반적으로 전통과 확립된 규칙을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그들은 권위를 존중하고 사회적 규범과 기대를 지지합니다. 이에스티제이는 종종 리더십 위치에 끌립니다. 그들은 조직적이고 자기 주장이 강하며 목표 지향적이어서 사람과 프로젝트를 효과적으로 관리합니다. 이에스티제이에게 힘이 되는 스물 가지 말. 모든 것을 위한 장소, 모든 것이 제자리에 있습니다. 힘든 일이 성과를 보였다. 성공은 준비, 노력, 실패에서 배운 결과입니다. 효율성은 일을 올바르게 하는 것이고 효과성은 올바른 일을 하는 것입니다. 미래를 예측하는 가장 좋은 방법은 미래를 창조하는 것입니다. 규율은 목표와 성취 사이의 다리입니다. 당면한 작업에 집중하십시오.
행동은 말보다 더 크게 말합니다. 일관성이 핵심입니다. 자신의 운명을 책임져라. 이를 계획하고 계획을 실행하십시오. 존경은 얻어지는 것이지 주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처음부터 제대로 해. 시간은 돈이다. 팀워크는 꿈을 실현합니다. 세부 사항에 대한 관심이 차이를 만듭니다. 긍정적인 모범을 보여라. 도전을 성장의 기회로 받아들입니다. 신뢰하되 검증하라. 당신이 믿는 것을 위해 일어서십시오. 이에스티제이가 재미있어 할 만한 책 추천. 이에스티제이에게 추천하고 싶은 책으로는 앤디 위어의 마션입니다. 이 책은 리들리 스콧이 감독한 영화로도 만들어졌습니다. 마션은 마크 와튼이라는 우주 비행사가 임무를 수행하는 동안 승무원이 실수로 화성에 남겨진 후 화성에 좌초되는 이야기를 담고 있습니다. 이 책은 와트니의 지략, 문제 해결 기술, 극도로 도전적이고 고립된 환경에서 생존하려는 결의에 초점을 맞춥니다. 이에스티제이는 탄력성, 실용적인 문제 해결 및 전략적 사고의 주제를 강조하기 때문에 이 이야기를 높이 평가할 수 있습니다. 책과 영화 모두 탐험의 흥분, 팀워크의 중요성, 모든 역경에 맞서 목표를 달성하려는 추진력을 담고 있습니다. 역경에 직면했을 때 능력, 효율성 및 독창성을 보여주는 내러티브를 즐기는 이에스티제이에게 매력적이고 고무적인 이야기가 될 수 있습니다. 논리적이고 현실적인 것 좋아하는 이에스티제이, 가끔은 낭만을 즐겨보는 것은 어떨까요? 참책방장의 한마디였습니다. 마지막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